안녕하세요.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 전문기자입니다. 오늘 동아일보가 주최하는 대장암 조기 검진 활성화 방안 모색을 위한 좌담회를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장암 조기 검진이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검진율이 낮은 이유와 기존 검사 방법의 한계점 무엇인지, 또 조기 검진율을 높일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은 또 없는지, 그리고 조기 검진 활성화를 위해서 어, 우리 전문가분들이 어떠한 노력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어, 좋은 얘기 이렇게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토론을 이끌어 주실 우리 좌장님이시죠. 연세대 세브란스병원 대장항문외과 김남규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주제 발표는 연세대 보건대학원 우리 지선하 선생님, 그리고 같이 계신 박소희 교수님, 또 강동경희대병원 소화기내과 차재명 교수님, 가톨릭대 서울성모병원 소화기내과의 조영석 교수님 참석해 주셨고요. 그리고 어, 아주 젊은 교수입니다. 연세대 세브란스병원 대장항문외과 한윤대 교수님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김남규 교수님, 지금부터 주제 발표 및 토론을 이끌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박수 같이 하겠습니다.
네. 사망률이 예, 지금 이천십육 년까지는 위암이었어요. 근데 이천십칠 년부터는 위암이 사 위로 빠지고 대장암이 삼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 나온 것처럼 대장암이 진단될 때 늦게 발견되기 때문에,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수검률이 특히 이제 뭐 분변 잠혈 검사라든가 대장 내시경에 대한 자체에 대한 수검률이 제가 알기로는 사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그래서 아마 그 원인에 대해서 오늘 좀 더 그 수검률이 낮은 원인에 대해서 좀 찾아보고, 또 쉽게 빠르게 또 정확하게 우리가 어, 진단법이 있다면 그런 방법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대장 내시경이 아주 힘들다고 지금 다 알려져 있는데 또 간편한 또 검사법이 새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방법이 있는지, 또 검사의 각각 장단점이 또 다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 좀, 어, 심도 있게 토론하는 그런 자문회가 됐으면 하는 그런 희망을 합니다.
대장암의 원인 및 국내 발생 현황입니다. 전 세계 나라랑 좀 비교를 했는데요. 저도 이 자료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어, 우리가 흔히 이제 보는 그런 나라가 있습니다. 근데 대장암의 발생률이 일 위입니다. 이게 조금 통계가 저 몇 년 전 거긴 하지만 한국인의 대장암의 발생률은 세계적으로 굉장히 높은 나라라는 것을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드리면은 대장암의 위험 요인은 연령, 비만, 식습관, 유전, 염증, 흡연, 음주로 이제 잘 알려져 있고요. 특히 남자에서 개, 결장암의 발생률이 최근에 이제 굉장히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여러 나라의 에, 발생률을 비교했을 때 한국은 남녀를 합쳐봤을 때 이제 일 위라는 그런 공식적인 통계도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정밀 의료 하면은 네 가지 P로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미래를 prediction 하고 그 고위험군을 prediction하고 미리 조기 예방을 해서 예방을 하는 pre, prevention, 그리고 이것은 이제 개인별로 어, prediction과 prevention을 한다 해서 이제 개인 맞춤형, 그리고 이것이 이제 한 우리 환자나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는 그런 participatory, 이렇게 해서 네 개의 이런 기반한 그런 정밀의료 기반 고위험군을 예방적 차원에서 관리를 하고 조기 발견을 통해서 우리 국가가 갖는 대장암의 부담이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이것을 빨리 낮추기 위한 그런 정책이 필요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발병률이 높고 수검률이 낮은 상태에서 사망률이 높은 이런 상황에서 이 발생률, 사망률을 줄이려면은 조기 진단밖에 없거든요. 예방도 중요하죠. 사실 예방. 예방은 사실 대장암은 용종을 제거하는 게 일 차 예방이 아닙니까? 그죠? 이 차 예방은 다른 식생활을 개선하는 거고, 실제 대국민으로 적극적으로 좀 책자를 만들어서 홍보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거기에 맞물려서 지금 앞으로 말씀하실 그런 검진의 중요성과 또 쉬운 검진 방법, 또 정확한 검진 방법이 맞물려서 우리가 오늘 이, 이 자리에서 토론이 된다면은
오늘 그 검진에 대해서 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질병에 이제 중요한 게 증상이 없는 사람들 중에서 우리가 찾아내는 거죠. 질병을 지니고 있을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을 빠르고 분명하게 우리가 가려내야 됩니다. 그리고 적절한 검사를 시행을 해서 조기에 질병의 유무를 밝혀내는 것이 조기 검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 검진의 목적은 우리가 발생률 자체를 낮추는 데 있다라기보다는 이 해당 질병으로 인한 사망을 감소시키는 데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제 조기 검진 방법에 대해서 논의를 할 때 이것이 그러면은 실제 사망률을 감소시키는 효과라던가 아니면 우리가 조기에 치료를 할 수 있어서 얻게 되는 그러한 이득과 이득 대비 어, 비용적인 측면 또는 위양성으로 인한 불안감 조성, 또 검사를 함으로 인해서 부작용이 발생을 할 수도 있는, 그래서 그러한 이제 위해들을 우리가 같이 고려를 했을 때 그러면은 그래도 위해보다는 이득이 더 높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런 검사 방법이 그러면은 좋은 검사냐 안 좋은 검사냐, 뭐 정확도 측면에서 우리가 볼 때 가장 많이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민감도와 특이도가 되겠죠. 어, 민감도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뭐 확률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실제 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서 어, 이 조기 검진 방법을 사용을 했을 때 실제 양성이 나올 확률입니다. 그래서 특이도는 뭐냐 하면 질병이 없는 사람에서 실제로 음성이 나올 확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민감도를 높이게 되면 또 특이도는 낮아지게 되고, 또 특이도를 높이게 되면 민감도가 낮아져서 이 두 개는 좀 한쪽이 올라가면 한쪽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값들이 되겠죠. 그리고 검사 방법에서 이제 순응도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 될 것입니다.
강동병원 소화기내과의 차재명 교수님이 십니다.
개별 검진과 어, 인구 기반 검진은 분명히 다릅니다. 국가에서 시-, 시행하는 인구 기반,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검진은 어, 개인 검진과는 여러 가지 비용과 이득 측면에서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런 인구 기반의 선별검사에서는 분변 잠혈 검사가 더 우선하다는 것을 착각은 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오십 세가 딱 넘어가시면 이제 그 해부터서 매년, 어, 대장암 검진 받으세요 라고 날라옵니다. 분변 잠혈 검사를 받으라는 얘기입니다. 분변 잠혈 검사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여기서 혈액이 떨어져 나와서 대변에 섞여 있습니다. 이것을 찾는 게 말 그대로 잠혈, 숨어있는 피를 찾는다. 분변 잠혈 검사입니다. 분변 잠혈 검사가 양성이라는 얘기는 특히 대장암이 있을 수 있으니까 대장 내시경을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라는, 어, 첫 번째 시그널일 따름이지 분변 잠혈 검사를 우리가 진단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따라서 분변 잠혈 검사가 양성이 나오면 반드시 대장 내시경 검사를 추가로 받으셔야 됩니다. 근데 사실은 분변 잠혈 검사가 나오면 다들 대장 내시경을 받을 것 같지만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대장 내시경을 안 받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한 사십육 점 오 퍼센트 정도만 와서 대장 내시경을 받고 있는 이 데이터가 지금 우리나라 검진의 현황입니다. 그러니까 천 명 중에서 결국 대장 내시경까지 받아보게 되는 사람은 한 십, 열 명 정도이고요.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대장암 진단받아서 결국 천 명 수검 대상자 중에 한 명 정도가 대장암을 받는 분변 잠혈 검사가 제대로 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십삼 년 정도가 지나서야 결국 이 사망률 감소 효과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몇 번 하다 말면 사실 별로 효과를 못 볼 수가 있습니다. 대장암은 다른 암과 다르게 예방을 할 수 있는 암입니다. 저희가 홍보를 열심히 하고 열심히 노력하면 획기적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 소화기내과 조영석 교수님.
사실 우리나라에서 대장암으로 돌아가신 뭐 유명한 분 몇 분 데려가면 최동원, 야구선수 최동원 씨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분이 간암으로 돌아가신 줄 아는데 사실 대장암의 간전이로 돌아가신 거였고, 또 야구선수 중에 뭐 저 어렸을 때 뭐 굉장히 뛰어났던 박철순 선수는 대장암임에도 불구하고 치료를 잘 받아서 아, 이 대장암 별게 아니구나라고 국민들이 혹시 또 <laughs> 생각하지 않을까. 그, 그만큼 대장암에 대해서 홍보가, 검진에 대해서 홍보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저는 뭐 기존 방법의 장점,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거고, 어, 분변 잠혈 검사, 장점 가격이 저렴하죠. 어, 집단 검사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은 단점으로는 그 서-, 샘종, 선종에 대한 민감도가 좀 낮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면역학적 검사 방법을 권고하고 있고요. 어, 대장내시경의 장단점입니다. 장점은 뭐, 뭐 다 아시다시피 선종을 발견하고 제거에 효과적이고요. 단점은 불편한 장정결, 그리고 어, 가이드라인 순응도가 낮거나 어, 침습적이고 합병증이 동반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어, 대장암 스크린 선별검사의 효율성 및 순응도를 증가시키기 위한 우리, 어, 정책적인 그런 노력들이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생존의 민감도까지 올릴 수 있는 침습적이지 않은 그런 비침습적 검사의 개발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적절한 검진 간격에 대한 이해도가 향상이 돼, 돼, 돼야 되겠고, 대장암 위험도를 해, 계층화해서 약간 침습적인 방법을 좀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검진이 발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마커 및 뭐 검진 필요성에 대한 어, 내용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creening으로만 잘 했었어도 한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사망은 어쩌면 어, 막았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분변잠혈 검사를 지속적으로 받아야 그 효과를 볼 수 있고 십삼 년 가까이도 말씀하셨는데 실제적으로 결국 그게 대장내시경으로 이어지고 대장암 확진까지 이어지는 데는 굉장히 어, 낮은 어, 수치의 환자들에 어, 에 해당할 수밖에 없고, 무언가 민감도와 정확도가 좀 더 높을 수 있는 조기 진단 기술이 필요하지 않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아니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좀 더 포커싱을 한 거는 이제 그 에이씨지피라 그래서 그런 그 염기 서열이 있는데 거기에서 생기는 어떤 유전적 변이를 토대로 어, 그 어떤 암이나 이런 거를 조직, 암이나 이런 거를 검사하게 되는 거고, epigenetic이라는 건 그런 염기 서열 자체의 변화는 없는데 갖고 있는 어떤 그런 염기에 메, 그 methylation이라는 이제 methyl화라는 어떤 그런 게 붙음으로써 변-, 생기는 변화들을 통해서 어, 암이나 이런 것들을 진단하거나 하는 걸 찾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대변에서 이런 methylation 되는 부분을 디엔에이 methylation 찾으려는 시도는 상당히 예전부터 많이 있어 왔습니다. 어, 근데 저희가 이제 신데칸 투라는 물질에 조금 저 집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암이 진행되는데 그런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하나의 그런 역할을 많이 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엮이면서 신데칸 투가 대장암에서 많이 발견된다라는 이야기들이 보고가 됐었고요. 실제적으로 이제 탐색 시연구 처음에 진행했던 초기 몇 명 안 되는 케이스에서 발견됐던 민감도 구십 퍼센트, 특이도 구십일 퍼센트가 저희가 요번에 다시 진행한 거에서도 거의 유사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두, 두 번의 시험에 있어서 결과가 얼추 비슷하게, 어, 결과적으로는 사실은 우리가 분변잠혈 검사의 한계점을 아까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거기보다 조금 더 진단이나 이런 데 있어서 신뢰성을 더 가질 수 있을 수 있고, 그럴, 그런 결과를 통해서 순응도를 올릴 수 있는 또 다른 좋은, 어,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대장암 조기 검진에 있어서의 좋은 방법의 하나로 정착되지 않을 수 있을까 싶습니다.
그 강의 다섯 분의 교수님께서 발표하셨는데 각자 교수님들의 의견을 좀 피력해서 좋은, 어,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고요.
그 신데칸 투 디엔에이 methylation, 이것도 일반 사람들이 이게 대변 검사인지 피 검사인지 일단 지금 말씀하신 게 어떤 검사인지 좀 궁금하고요.
아, 그 키트가 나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진 인구 집단으로 하는 그런 그 소위 mass screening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정확도, 민감도, 특이도도 중요하지만 비용도 있어야 되고 안전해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까지 나와 있는 구아이 테스트라든가 에프오비티, 에프아이티 검사는 다 거기에 굉장히 부합되는 검사예요. 가격이 싸고, 근데 단점이 조금 민감도가 낮다는 그런 거 하나인데, 지금 그러다 보니까 stool 디엔에이 테스트가 이제 개발이 됐고, 기존의 에프아이비티, 에프오비티, 구아이 테스트를 훨씬 능가하는 거의 구십 퍼센트의 그 정확도를 갖고 있는 검사인데, 우리 방금 출시한 그 Early Colon Early ColonTech이라는 그, 그 신데칸 투 biomarker stool 디엔에이 테스트는 거기에 비해서 육분의 일 가격인데, 어, 기존의 stool 분변 occult blood나 지금 구아이나 에프아이비티, 에프오비티 이런 검사하고 간편하면서, 어, 민감도가 높고, 또 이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면 꼭 내시경을 더 해야 된다는 그런 거를 더 강조할 수 있는 중간 단계 검사라면 이건 상당히 환영할 일이 아닙니까?
어, 대장내시경의 사각지대가 분명히 있습니다. 대장, 대장내시경의 사각지대에 아까 말씀해주신 신데칸 투 같은 그런 거, 새로운 검사 방법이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그 환자가 너무 고령이어서 환자는 대장암에 대한 검진을 받아보고 싶지만 의사 입장에서는 차마 권하기가 참 쉽지 않은 그런 상당히 고령의 연령대 환자분들도 있으시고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런 새로운 방법이 이게 민감도와 특이도가 다 높기 때문에 대안이 될 수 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바이오마커나 진단 마커를 그동안 봐왔지만 이렇게 대장 내시경이 아닌 다른 검사로서 특이도와 민감도가 구십 퍼센트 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두 번째는 연구 차원에서 그렇게 구십 퍼센트 나온 거를 가끔 연구로는 나오는데 그게 리얼 월드 실용화되는 사례를 또 본 적이 없고요. 그동안에 그렇게 좋은 바이오마커들이 나왔는데 사라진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는 그렇게 사라지지 않고 계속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이 방법의 제한점이나 limitation이나 우리가 지금 이 간과하는 그런 건 뭐가 있을까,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직까지는 제가 발견을 못하거나 생각이 안 나는 걸 보면 이 검사는 좀, 좀 굉장히 큰 기여를 하지 않을까라는, 결국은 의료비를 낮추는데 큰 기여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우리나라의 대장암 발생률이 빠르게 증가되고 있고 이제 위암에 이어서, 이어서 두 번째 호발암이다. 또 더구나 사망률도 높은 이유는, 어, 조기 진단이 늦고 그것들은 검진율이 낮다는 것인데, 그 검, 우리나라 검진의 실체를 전문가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 잘 알게 됐고, 또 이러한 검진의 중요성과 동시에 수검률을 높이는 방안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좀 우리가 서로 의견을 공유하고 또 같이 인식을 같이 하는 귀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막 지금 소개한 그런 새로운 그 바이오마커 이용한 분변 잠혈 반응 검사, 우리 향후 그 대장암을 좀 조기 발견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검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아울러서, 어, 또 우리 전문가 교수님들께서 좀 더 홍보하고 국민 건강에 대해서 좀 더 대국민 건강 강좌나 홍보를 통해서 대장암 조기 검진을 좀 더 격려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그런 시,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오늘 아무쪼록 이 대장암 조기 검진 활성화, 대장암 뭐 조기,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다 되겠죠. 근데 좀 늦어지면 치료가 안 되는 암이기 때문에 더 검진 활성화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자리에 오셔가지고 늦은 시간까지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